하면서 많이 올려놓았어요.
점령.
네.
거점을 차지하고 마지막 숨이 다할 때까지 지켜라.
파동 소총으로 결정타 150마리가 제일 힘든 것 같아. 그거 아닌가? 어디 보자. 폭탄 던지고. 와, 대기 타고 있네.
이 거점을 점령했다. 거점 어드밴티지를 받고 있다.
절단자님 뒤! 잡으셨나?
비선을 잡았군.
그쵸.
중앙에 적 와요.
아이, 진짜.
아, 망했다.
뒤 여기도 저기 와요.
지옥님이 잡혔어.
이 거점을 빼앗겼다.
뒤치기 하려 했는데. 지금 못
어, 뭐야.
비거점은 내 거다.
이 거점을 점령했고 거점 어드밴티지를 받고 있다.
어머나, 어머나, 아파라. 어이씨. 뭐 앞뒤에서 다 있어.
C 거점에서도 있어요.
B, B, B.
이 거점을 빼앗겼다.
우리 팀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구나.
<laughs>
뭘 주운 거지?
너무 자연스럽게 지나가길래.
뭐야, 우리 집까지.
이 거점을 점령했다. 어드밴티지를 얻었군.
아, 죽었다. 너무 가까이서 갔어.
아, 아깝네. 비거점 먹기 잡았어요.
계속 그렇게 하면 이길 거야.
에이, 아, 뭐야.
까꿍.
옥토키, 진짜, 씨. 지용이 앞에 옥토키, 옥토키.
죽였어요.
네.
웃겼네.
그림자 사냥 걸렸네.
까꿍.
잡았고.
코너 돌다가 한 명은 죽었다 생각해봐.
와, A 쪽에 떼거지로.
승세가 자네에게 기울었어.
네, 그래도 영속으로 잡았네.
멈추지 마.
그냥 잡았어요.
씨씨씨.
C로 다 갑니다. 아, 벌써 한 명이 A.
이 거점을 빼앗겼다. A 거점을 점령했고 거점 어드밴티지를 얻었다.
이것이 파장이다.
어우, 진짜 시치니까 죽네.
B 중앙이요.
이 거점을 빼앗겼다. 자기가 죽으면 남을 죽일 수도 없지.
네.
<laughs>
아, 뭐야, 어디서 스펙트럼을 썼네.
C 왔어요. 아, 내 옆에 있었어.
벌써 스펙트럼 소리가.
분명 처치, 마음을 다해 싸우고 있군, 수호자여.
아,
B를 받겠습니다.
좀 하기 좀 너무 늦었어.
아,
이 거점을 점령했다.
아!
거점 어드밴티지를 받고 있다.
저의 유물입니다.
오케이, 한 명 보냈다. 역시, 철거는 무료다.
아, 콜로니.
아, 같이 죽었어, 옥토끼를. 아, 아이씨.
와, 저거 말이
아니, 나는 여러 번 때리는데 쟤는 한 번 때리고 같이 죽어. 아, 아니, 그러면 안 되지.
이 거점을 빼앗겼다.
시거점을 먹겠습니다.
5분 남았다. 대로만 하라고.
어머나, 어머나, 애들 떼거지를 다 여기.
파장,
나의 궁이나 맞아라, 이씨.
이 거점을 점령했다.
아, 뒤에 있는 자.
거점 어드밴티지를 받고 있다.
잘랐다.
지금 A에 리스폰 했어요, 적들.
네?
A 거점을 빼앗겼다.
네, 그렇군요.
아, 뭐야.
오키도키.
나의 콩만 날렸다는 거.
B 거점을 점령했군.
많이 못 잡았어.
어드밴티지를 얻었고.
떼거지로 만원에?
이 파워탄은 제 겁니다. 네. 아, 뭐야. 씨, 먹자마자 때리네, 이 새끼. 일어나게. 파워탄을 먹고 싶지만 뭐.
여기 아니야.
이것들아, 이것은 삼각형이요. 어.
파워탄. 뭐야, 저기 뭐, 앉아서 대기 타고 있네.
아니, 존나 많네.
B에 있어야 돼.
나이스. 유탄 유도. <laughs>
오, 추적 소총 잡았어.
B 거점을 빼앗겼다.
와, 추적소총에 당하니까 뭔가 억울한데.
B 거점을 빼.
A 거점을 점령했다. 거점 어드밴티지를 받고 있다.
아야!
어우.
고래 윙.
너무 많다.
6명만 잡으면,
훌륭한 승리였어. B 거점을 빼앗겼다.
승리.
승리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죽고 끝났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죽어.
와, 아무것도 안 하고 계속 승만 챙겨.
내가 들어야지.
뭐요?
<laughs> 잘못 들었습니다.
네?
내가 들어야지. 여행자에게 선택받은 자. 마음에 들어.
아, 그리고 보니 확실히 그 유효 사거리만 되면 그 전미 플레이 보조 무기는 한 방이더군요.
점령. 거점을 차지하고 마지막 숨이 다할 때까지 지켜라.
야, 아이고, 잘못 눌렀네.
장단권에 적이 들어가면 저격이 있다. 그리고 한 명 죽고 시작함. 내가 몸.
스포일러 하지 마세요.
<laughs>
아, 토끼 있어.
이 거점을 점령했군. 거점 어드밴티지를 받고 있다.
B가 정말 정리했는데 앞에 쳐 튀어나왔네. 아, 씨. 아,
겁나 많네, 여기. 데이간 애들.
깜짝이야. 잡으셨네요. 고마워요.
별말씀을. 어?
죽어! 여행자에게 선택받은
아.
싸워서 점점 더 강해지는군.
비비다.
텔레스토 있네.
마음에 들어.
아.
A 거점.
두 녀석 잡았고, 아, 한 녀석 더 있네, 여기.
A 거점을 빼앗겼다.
아하, 죽어.
어, 토끼다.
한 녀석 잡았고, 인식을 했고,
<laughs> 어우야. 기분이 좋네.
B 거점을 점령했다. 어드밴티지를 얻었고.
B로 가야.
역시 남자는 죽방이야. 저 아저씨가 왜 죽방을 쓰려고 했는지 알 것 같아요.
A 거점을 점령했다. 파워 플레이고.
워 플레이.
빼앗았으니 잘 지켜보라고. 완.
일석이조. 승 직전이다.
이것 좀 다시 뺏기네.
끝을 내.
미안해요. 최대한 막는다고 막아봤는데 저도.
A 거점을 빼앗겼다.
아, 옥토키랑 같이 죽었다. C가 뺏기네.
C 거점을 빼앗겼다.
지옥님의 복수.
저 살았는데?
방패로 했다.
아, 한 녀석 못 잡았어. 피 조금 남아나.
A 거점을 점령했군. 거점 어드밴티지를 받고 있다.
도망가 버렸네. 응? 놀래라. 이제 바로 옆에 갑자기 얘가 왜 튀어나와. 아니, 옥토키 C에 애들이 모여있어.
아,
Thank you.
와.
어우씨, 놀래라. 아,
요톤 소리가.
B 거점을 빼앗겼다.
펑펑 터지.
뒷배우님 뒤. 여기 있네?
지영님은 샷건을 당하시네.
거미, 야.
아, 근데 A 쪽으로 가야 애들.
사장이다, 쓰레기들아.
거점이 뺏긴다.
한 명, 한 명.
B 거점을 점령했다.
걔가 샷건 들고 있을 거예요.
거점 어드밴티지를 얻었다.
어딨어?
피를 먹었는데 요툰한테 맞았다.
B 거점을 빼앗겼다.
<laughs>
와,
5분 남았다.
잡았다.
제가 방어를 하겠습니다.
대로만 하라고. B 거점을 점령했군. 거점 어드밴티지를 받고
아,
우와,
있다.
이건 미친 짓이야.
달리세요.
<laughs> 최고다!
달리세요.
자네 같은 헌터가 우리들에게 길을 열어주지.
뭐야, 끝났네. 왜 이렇게 빨리 끝나니?
B 거점을 빼앗겼다.
어이, 갑자기 옆에서 튀어나와.
함께일 때 강하다. 아주 좋아. 거점 어드밴티지를 받고
뒤에 스나.
아니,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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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있다.
어?
요툰이다. 요툰이다.
아, 요툰이 있었어. 요툰쟁이 같은.
잡았어요, 요툰.
요투못에,
네? 누가 요툰?
응? 글쎄요.
A 거점을 빼앗겼다.
그러니까요. 전 누군지 모르겠다니까요.
누굴까?
<laughs> 내가 말했지.
B 거점을 점령했다.
볼 필요 없다고. 그냥 불 지르면 된다고.
거점 어드밴티지를 받고 있다.
처음에 오토 되게 잘 쓰네.
C 거점을 빼앗겼다.
부시아비. 뭐야, C 쪽에 애들이 애들이.
A 거점을 점령했다. 어드밴티지를 얻었군.
니가 아무리 방벽을 해봤자 내한텐 죽는. 뭐야.
파장 짱짱맨.
아, 내 방벽 설치하자마자 부서졌어.
C 거점에 오토키 대기하고 있어요.
네, 애들이 떼거지로 있는데요, 그냥.
B, 그 포포 뒤에, 포포 뒤에.
<laughs> 그냥 애들. 아,
포포키가 몇 개야?
이 거점을 점령했다. 파워 플레이고.
에휴, 비에, 아, 비에.
빼앗았으니 잘 지켜보라고.
아, 신성 차원, 와.
어.
아, 터진다, 터져.
A, C로 간다.
이 거점을 빼앗겼다.
C에 오토키.
앞으로 3분. 잘하고 있어. 그렇게만 해.
같이 죽었네.
너무 쉽다.
이 거점을 빼앗겼다. 이 거점을
C.
다수패.
점령했다.
절단자님, 치고.
내가 요구하는 건 승리뿐이야.
네, 수고하셨어요.
잘했어.
수고하셨습니다.
네. 절단자님 방패병으로 완전 돌진하고 계셔.
방어기.
애들 캡틴 아메리카로 뚝배기 다 부시고 있어.
방패로 때리기.
조금
점령.
모아라, 오토끼라.
발사할 때마다 빨라지니.
오케이, 그럼 유탄하고 저거 들어야지. 나오라 DIM.
쳐들어가서 거점을 손에 넣어.
저는 빠른 발사를 안 해서.
거점이 곧 목숨이다.
비로 녀석들을.
아, 저격.
오우, 쉣.
퍼킹 유탄. 뭐, 활쟁이가 있었어?
와, 저격 쏘는 거 보소? 와, 씨. 나 맞을 뻔. 제가 에임이 안 좋아서 다행이지.
아, 비에 차가운 심장. 이 자식.
내 파장 분날기로 혼내줄 거야.
이게 어떻게 쓰는 거지?
파장, 파장.
아, 참 신기하다.
저런, 이것 좀.
적이 B 거점을 차지했다.
우리 팀 한 명 죽었네, 저.
A 거점을 점령했다. 거점 어드밴티지를 얻었다.
복수했다.
와.
와, 두 녀석 같이 있어.
자네 같은 헌터가 우리들에게 길을 열어주지.
<laughs> 레이더도 안 보이는데 어떻게 알고 지금 어떻게 튀어나와.
와, 양옆에서 그냥.
콜로니?
어어어.
와,
콜로니 따라온다. 와, 콜로니, 아, 씨.
골렘이 몇 명이나
A 거점을 빼앗겼다.
아니, 피했는데, 씨.
비비시는 겁니까?
피했는데, 당하다니.
아니, 도대체. <laughs>
절단자가 칼 맞았어.
적들이 앞장서기 시작했군.
아니, 왜 계속 같이 죽는 거야?
뭐야?
구원해버리라고!
아,
아, 또 지고. 씨 먹힌다.
이 거점을 점령했다. 거점 어드밴티지를 받고 있다.
다 죽였어.
두 명 연속 처치.
아니, 한 녀석, 이 녀석 뭐야, 니.
엄청.
아, 한 녀석 더 있었네.
이런 게 바로 전세 역전이지.
A에 계속,
아, C, C, C. C에 두 명.
아, 이런.
A도 있고 C도 있어. 온 사방에 다 있어 이거.
이 거점을 빼앗겼다.
A에서 갑자기 리젠돼, 애들이.
적들이 기세를 얻었다.
아,
하지만 아직 끝이 아니야.
어이. 아, 레이더 없으니까 이거 진짜.
불편하긴 하죠.
A 먹고 C로 가야 돼.
이 거점을 점령했군.
파워턴 뺏겼네.
거점 어드밴티지를 받고 있다.
저거 또 콜로니 날라온다.
아, 콜로니.
내가 봄.
아, 짱.
아, 콜론이다.
이거
콜론이다.
이 거점을 빼앗겼다.
콜론이다.
아,
벌레들이 쫓아온다. 벌레들. 아, 잘 피하고 있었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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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 씨.
아, 세상 억울하네, 진짜.
아,
이 거점을 점령했다. 거점 어드밴티지를 얻었다.
예, 거점 PC만
아, 갈라노르.
잡았고, 복수했고, C를 먹겠다. 이 자식 뭐니, 갑자기.
이런 게 바로 전세 역전이지.
주먹으로 처리하려고 했는데.
5분 남았다. C 거점을 점령했다.
자, 이제 잡으러 갑시다.
파워 플레이.
궁 쓰세요.
그대로 밀어붙여.
<laughs>
B,
아주 잘했어.
네, 다들 궁 하나쯤 있죠?
B, B, B.
내가 앞서고 있군. 이 거점을 빼앗겼다. 선두를 뺏겼군.
아, 나의 방패로.
B선을 잡았군.
방패 용사.
C 거점을 빼앗겼다.
에이, 끝났네.
어, 끝났어. 재미없게.
그러니까요, 재미없게. 콜로니 소리 난다. 아, 콜로니 소리.
이 거점을 점령했군. 어드밴티지를 얻었군.
아니, 이 콜로니, 씨!
너무, 너무 좋아하시는데.
C 거점을 점령했다. 파워 플레이.
너무 좋아하시는데, 다들.
그대로 밀어붙여.
아, 이 콜로니 녀석.
C에 엄청 몰려온다. 리스폰이에요, C 쪽에.
B도.
이 거점을 빼앗겼다. 이 거점을 빼앗겼다.
<laughs> 실수.
아,
아, 뒤에 있어요, 뒤에. 앉아서 대기 타고 있네.
이 거점을 점령했다. 거점 어드밴티지를 얻었다. 자네가 유리해지고 있어.
아니,
그렇게만 해.
아, 이런.
아니, 비는.
이 거점을 빼앗겼다. 이 거점을 점령했다. 거점 어드밴티지를
이야, 이거 뚝배기
아, 뭐해.
갖고 있다.
진짜 사기다. 애꾸는.
안 돼. A 쪽에 한 녀석 가요. 내가 가야지.
이 거점을 점령했다. 파워 플레이.
나이스.
그대로 밀어붙여.
잡아, 복수. 아, 씨.
아,
이 거점을
차가운 씨.
콜로니.
빼앗겼다.
A 거점.
콜로니.
A 거점에 가서.
기세가 자네에게 기울었어. 멈추지 말게.
아, 콜로니, 짱.
3분 남았어.
절단자님 저랑 함께 A 거점
아, 이런.
아, 뒤, A.
제가 잡을게요. 와, 잡았어요.
잡힐 뻔.
<laughs>
이 거점을 빼앗겼다.
이 거점
A 거점을 점령했다. 거점 어드밴티지를 얻었다.
아,
아씨, 옆에서 쏘.
A 거점을 빼앗겼다.
한 명만 더.
한 녀석은 내가 잡겠다.
아, 잠깐만.
와, 내가 잡았다. 아, 뭐야, 안
B 거점을 점령했다.
내가
죽었어.
사기,
와,
잡다.
짜릿한 승리를 거뒀고
하하하.
때렸는데 안 죽었어.
거점 어드밴티지를 얻었다.
흔히 있는 일이죠.
사기를.
때리는데 안 죽는 거.